예, 안녕하세요. 스틸 인터랙티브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바로 PXN 스나이퍼 인피니티입니다. 저희 제품, 기존 제품인 스나이퍼 올인원과 모양은 비슷해 보이죠? 그런데요, 실제로는 굉장한 차이가 있습니다. 일단 만듦새고요. 만듦새. 예, 만듦새가 좋고요. 삼성 애플의 정품 액세서리에 해당하는 매우 퀄리티가 높은 제품입니다. 기존 나와 있는 제품과는 커다란 차이가 있어서 누구나 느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거치 가능한 사이즈인데요. 요게, 예, 벌리면요, 예, 여기까지 벌리면은 최근에 나온 노트 10 플러스 있죠? 예, 그거를 거치하고도 공간이 남습니다. 자, 어느 정도 공간이 남는지 제가 노트 10 플러스를 거치해서 찍어봤어요. 요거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제 지금 위에 보시면은, 예, 이만큼이 남죠? 예. 그러니까 아마 케이스도 끼고도 될 것 같아요. 예, 충분하게 이게 벌어집니다. 그리고 기존 제품은 이게 벌어질 때 뭔가 좀 고장 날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거든요. 뭐 아슬아슬하다, 좀 불안하다. 근데 이거는 너무나 튼튼해 보이고 견고해 보입니다. 예, 정말, 예, 뛰어난 제품이고요. 그리고 뒷면에 이제 고분판이 있어서 미끄러짐을 방지합니다. 자, 이렇게만 보면은 기존 제품들하고 뭐가 다르냐 하시겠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은 게 정말 이 제품의 키감입니다. 키감. 게임을 하실 때, 키감이 너무 안 좋다, 뭐 이런 얘기가 많이 있어요. 기존 제품들이. 자, 좀 요거 좀 줄이고, 예, 보시면은, 자, 정말 키감이 좋습니다. 키감이 어느 정도 좋냐면요, 뭐 여러분들 많이 쓰시는 엑스박스 원 정품 컨트롤러나 뭐 듀얼쇼크 4, 그 다음에 닌텐도 프로콘, 이런 누르는 키감보다 훨씬 좋습니다. 이게 직접 보여드리지 못해서 죄송한데 만져보시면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예. 자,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요 누를 때 이거 소리로는, 영상으로는 사실 100% 전달해 드리기 어려운데, 이 쫀득쫀득한 키감이 정말 좋고요. 느낌이 정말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게임하실 때 정말 좋고요. 그리고 앱은 기존 제품인 스나이퍼 올인원과 같은, 예, 세계적으로 입증된 슈팅 플러스 V3를 사용합니다. 사용 방법은 기존 스나이퍼 올인원과 동일하고요. 매핑 앱 중에는 이거보다 좋은 제품은 현재 없습니다. 예, 믿고 사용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예, 이렇게 이제 거치했을 때 제가 이걸 써보면서 키감이 세상에 이렇게 쫀득한 키감은 저도 처음 봅니다. 예. 제가 제품 여러 가지 하면서도요, 이렇게 키감이 좋은 제품은 처음 봐요. 볼륨을 좀 올리고, 이 제품은 아시다시피 iOS, 안드로이드 전 제품 사용이 가능하고요. 중국에서 나오는 이제 CPU가 미디어텍 제품이 있어요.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안 쓰는 것 같은데, 그 CPU를 쓰는 것만 안 됩니다. 그러니까 다 된다고 보시면 되죠. 미디어텍 쓰는 거는 뭐 거의 없으니까. 그리고 이제 항상 질문이 오는 게 배틀그라운드 같은 거 하는데 이런 거 잘 안 쓴다. 물론 그럴 수 있죠. 그럴 때는 이렇게 그냥 하시면 되죠. 네, 터치로 해서, 예, 해서 쏘면 되고요. 예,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10월 2일 날 콜 오브 듀티 모바일 나오잖아요. 예, 그것도 테스트가 다 끝났습니다. 아주 완벽하게 플레이가 됩니다. 뭐 작동법은 이제 뭐 워낙 간단하기 때문에 기존 스나이퍼 올인원으로 검색하셔도 되고, 많이 유튜브에 자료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예, 요 제품은 스나이퍼 인피니티는 추석 지나고 발매할 예정이고요. 정말 만져보시면은 극강의 퀄리티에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요 제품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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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